방송을 올리고 이제 쫙 차트를 한번 업비트 차트를 다 봤는데 오미세고보다 지금 좋은 차트는 없어요. 오미세고가 가장 좋은 차트고, 만약에 뭐 진입을 한다 하면 오미세고를 사는 게 낫지 않을까. 딴 거는 차트가 다 엉망입니다. 엉망. 그리고 오미세고 같은 경우에 딱 나와 있죠. 응? 답이 나와 있죠. 응? 이 구간 떨어지면 막 파는 거고, 이 구간까지, 이 구간 안에 있어도 다 괜찮아요. 여기서 버티기만 하면은 여기서 아마 어떻게 될 것 같냐면은, 만약에 뭐 개미들 이제 휩써준다 하면 여기까지 뭐 내려갈 거고, 어쨌든 개미 털고 올라가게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업비트에서 가장 좋은 차트이기 때문에 어쨌든 올릴 것 같은데, 여기서 내려가거나 여기서 지지하거나 하면은 이거는 사는 게 맞다. 왜? 가장 좋은 차트니까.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은 차트는 오미세고다. 어제 뇌동이 때문에 잘 들어갔다. 구독자 뇌동이가 겁먹기 있길래 오미세고 들어갔더니 이렇게 좋을 수가. <laughs> 차트 지금 괜찮죠? 답이 나와 있어요. 여기 어차피 11,000원, 11,000원, 12,000원 밑으로 내려가면은 뭐 내려가도 여기 지지할 거니까 한 이 정도? 이 정도 한 11,000원 이 정도 뚫으면 팔았다가, 아니면 이거 존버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, 한 뭐 10,000원까지 존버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, 어쨌든 이거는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, 왜냐면 그 호재가 한 달 가까이 계속 지속돼 있죠. 내려가더라도 거래량 안 붙고 올라가죠. 오미세고 거래량 엄마. 오미세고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가 가장 많네요. 업비트 거래량 좀 보면 될 것 같고, 업비트랑 바이낸스 좀 참고하면 될 것 같고, 지금 거래량 가장 많으니까 오미세고는 차트도 좋고, 바이낸스 한번 볼까? 야, 뭐야, 차트 좀 많이 다른 것 같은데? 아, 그죠? 비슷하죠? 차트 가장 괜찮다. 업비트에서 뭘 사려면 오미세고 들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다. 딴 코인은 다 봤는데 별로예요. 딱 지지 좀 그려주고 있죠. 11,800원.